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학 다지기 시간입니다. 매일매일 10문제씩 수학 문제를 풀면서 수학 실력도 다지고 생각하는 힘도 기르는 수학 시간이에요. 자, 2단계 1호 1주차 6번 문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6번 문제 봅시다. 이런 유형의 문제 기억나죠? 아까 거북이가 합해서 총 30마리가 있어요. 모두 30마리가 있어요. 그런데 아까 거북이의 다리수의 합은 108개래요. 다리를 셌더니 다리는 108개. 그런데 머리를 셌더니 머리는 30개. 그죠? 아, 그 중에 학은 몇 마리 들어있을까요? 그런 문제예요. 한번 보죠. 어, 자, 학, 거북이. 학하고 거북이 10마리 있는데 이 문제는 미리 한번 예습하고 가자는 얘기예요. 학과 거북이가 모두 10마리 있는데 다리 세보니까 26개였어요. 학과 거북이는 각각 몇 마리일까요? 그냥 이런 문제가 나왔다. 그럼 우리 어떻게 풀었지 이거를? 음, 모두 뭐라면 이라고 생각했어요. 지금 이게 첫 번째 모두 뭐라면 모두 학이라면, 그렇죠. 어, 모두 학이라면 다리는 몇 개겠어요? 다리는 20개가 나오겠지. 근데 모두 학이 아니었던 거지. 왜? 다리가 26개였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봐? 아, 이 학 한 마리를 거북이 한 마리로 이렇게 바꿔치기 한 거지. 그쵸? 음. 학 한 마리는 나가고요. 학 한 마리는 나가고 요 자리에 뭐가 왔어요? 이 자리에 거북이 한 마리가 들어왔습니다. 그쵸? 음. 자, 그러면은 다리는 어떻게 바뀌어요? 거북이는 다리가 4개니까 학다리 2개 나갔지만 거북이 다리 4개가 들어왔으니까 2개가 늘어났지. 아, 2개씩 늘어나겠네. 그쵸? 거북이랑 학이랑 한 마리씩 바꿀 때마다 두 개씩 늘어나겠는데요. 그렇죠? 이번에 두 마리 됐고, 이번에 세 마리 됐고, 다리가 두 개씩 두 개씩 늘어나겠군. 그래서 26개가 되었군. 그렇죠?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되겠죠. 모두 학이라면 하고 출발해서 거북이를 구한 거죠. 거북이 세 마리, 그러면 학은 일곱 마리, 이렇게. 그쵸? 기억나죠? 다리수, 머리수의 차이를 이용해서 아까 거북이를 구해봤던 문제입니다. 그러면 진짜 문제 풀어봐야죠, 이제. 자, 봅시다. 학하고 거북이가 합해서 30마리가 있다는 거예요. 어, 우리가 예전에 했던 방식, 모두 뭐라면? 우리 늘 해왔던 그 방식, 학을 구하라고 했으니 모두 뭐라고 봐야 돼? 모두 거북이라면 이렇게 해가지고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두 거북이라면 그럼 어떻게 계산해? 모두 거북이라면 다리수는? 다리는 108개인데 다리가 4개씩이거든. 그쵸? 거북이는 다리가 4개. 그죠? 그리고 30마리래. 모두 거북이라면 거북이 다리는 4개씩이니까 120개의 다리가 돼야 되잖아요. 그쵸? 그런데 실제로는 몇 개밖에 없어? 108개밖에 없는 거지. 그쵸? 그러면 차이가 얼만큼 나는 거지? 차이는 120개에서 108개를 뺐잖아요. 그래서 12개만큼 다리수의 차이가 나죠. 다리수의 차이가 12개. 그죠? 그러면 좀 전에 우리 해봤던 것처럼 아, 모두 거북이가 아니라는 얘기야. 그치? 그래서 거북이 한 마리 빼, 학 한 마리 들어와. 그러면 그때마다 뭐예요? 거북이 다리 4개가 나가고 학다리 2개가 들어오니까 아, 이 다리 수의 차이 있죠. 그걸로 나눠주면 되겠어요. 한 번 학과 거북이가 교환될 때마다 두 개씩 두 개씩 다리가 줄 거니까. 그치? 그래서 12 나누기 2 해서 뭐다? 6이다. 아, 그 말은 뭐예요? 뭐가? 거북이 나가, 학 들어와. 이거를 6번 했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학이 6마리 들어왔다는 얘기니까 학은 6마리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전에 구했던 것이고요. 자, 오늘 한번 다른 방법도 한번 써보려고 해요. 다른 방법? 어떤 방법? 거북이랑 학 다리를 모르고 마리수도 몰라서 학을 X마리라고 한번 해보려고요. X마리 몰라 그 말이야. X마리. 거북이는 30마리에서 X마리를 뺀 거겠지. 그죠? 30마리에서 X마리를 뺀 것만큼 이렇게. 그죠? 그래서 그러면 식을 만들 수 있어. 하나의 식을 만들 수 있어. 우리가 좀 전에 이렇게 했던 거는 예전에 했던 방법 하나 복습한 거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학은 다리가 두 개씩 두 개씩 X마리가 있어요. 그치? 모르는 게 두 개여서, 모르는 게 지금 두 개지만 학을 X마리로 한다면, 거북이는 30마리에서 학을 뺀 것만큼일 테니까, 그치? 그리고 더해. 어떻게? 거북이 다리 4 곱하기 뭐? 30 빼기 X. 그죠? 거북이 마리수를 곱해야지. 그렇게 해서 모두 다리는 몇 개? 108개의 다리가 되었어. 이거지. 분배 법칙해서 이 식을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원래 첫 번째 항은 정리할 게 지금은 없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을 분배를 해서 항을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4 곱하기 30 빼기 4 곱하기 x.
그쵸? 괄호 안에 4배, 4배 해가지고 식을 정리를 한번 다시 했습니다. 자, 예. 이렇게 앞에 있는 등호는 사실은 필요가 없겠어요. 그쵸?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아를 계속 유지하면서 왼쪽, 오른쪽을 잘 살피면서 마지막에는 x만 남도록 모르는 거를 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양쪽을 잘 살펴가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쵸? 자, x가 두 개 있는데 x 4개를 빼야 된대요. 그럼 몇 개가 모자라니? X 두 개가 모자라지. 그래서 모자라는 건 빼기로 쓸 거라서 그렇게 쓰겠습니다. 4 곱하기 30은 120이고요. X 두 개가 모자라. 그죠? X 두 개에서 X 네 개를 빼려고 봤더니 X 두 개가 모자라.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리고 어떻게? 양쪽에서 180을 또 덜어내면 되겠지. 108을 덜어냈더니 여기는 12가 남았고 12에서 2 곱하기 X를 뺐더니 0이 돼요. 그러면 12와 2 곱하기 X가 똑같다는 뜻이죠. 그러면 X는 얼마예요? 6이 되겠지. 2 곱하기 X가 12니까 2 곱하기 X가 12임을 알아서 X는 6이다 하고 찾았습니다. 그래서 학이 6마리다 이렇게 찾는 방법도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이런 방법도 있고, 또 있어, 또. 또 있어. 자, 이번에는 또 이 방법도 해볼게요. 잘 봐봐요. 자, 이번에는 학을 모르지. 학을 X말이라고 두겠습니다. 그런데 거북이도 몰라요. Y말이라고 두겠습니다. 모르는 게 많으면 그냥 문자를 갖다 쓰면 돼. 학을 X말이라고 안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으면 다른 걸 써도 됩니다. 알겠죠? 그냥 모르는 어떤 거를 대신해서 X, Y 쓰고 있습니다. 식을 두 개 만들 수 있어. 어떻게? 마리수로 하나 만들어, 다리수로 하나 만들어. X랑 Y를 더했더니 30마리입니다. 이렇게. 등식이 하나 나왔지. 모르는 게 두 가지인데 식도 두 개 만들 수 있는 문제거든. 그러면 어떻게? 학은 다리가 두 개니까 2 곱하기 X. 다리수로 식 만들고 있습니다. 거북이는 다리가 네 개라서 4 곱하기 Y. 그래서 다리는 총 108개가 되었어요. 그래서 식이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 1번식, 2번식. 그래서 이 두 개 가지고서 우리는 문제를 풀어볼 건데, 해결해 볼 건데, <clears throat> 두 번째 식을 보니까 항마다 2의 배수야. 그지? 항마다 2의 배수여서 양쪽 등식이잖아요. 그래서 양쪽을 똑같이 뭘로 나누면 돼요? 2로 나눠서 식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그렇죠? 좀 더 간단하게 하는 것이 계산을 하기도 유익하죠. 빠르고 정확해지죠. 그렇죠? 그래서 계속 좀 더 간단하게 이렇게 했어요. 두 번째 식이 이렇게 변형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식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둘을 나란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요 식하고 요 식을, 그렇죠? 나란히 써놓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X랑 Y 더한 게 30이래. 그런데 X에 Y 두 개를 더한 거는 54래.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된 거야. 아, 비교하기가 되게 편하죠. 아까 두 번째 방법보다 더 편하죠, 오히려. 네. 그러면은 이제 두 식을 비교해 봤더니 양쪽이 똑같고 똑같아. 그런데 X에서 차이 나는 게 아니네. 그쵸? 그러면 이거는 지금 볼 필요가 없네요. 여기서 차이 나는 게 아니라서. 어디서 차이 나? Y에서 차이 나네. Y가 위에는 하나, 아래쪽은 두 개. 아, Y 하나 차이 나는데 여기 보니까 여기는 30이고 이거 54네. 아, Y 하나가 얼마다? 24라는 걸 알았네. 그런데 우리는 Y를 거북이라고 했단 말이죠. 그래서 거북이 수가 24마리라는 거를 찾은 거죠. 거북이가 24마리면 학 X도 금방 나오는 거지. 왜? 모두 합해서 30마리니까. 여기 있죠. 모두 합해서 30마리니까. 그렇죠? 그래서 30마리니까 아, 그러면 24마리 거북이를 빼면 되겠네요. 그렇죠? X에 해당되는 학은 30에서 거북이 빼면 돼요. 그래서 6마리. 똑같이 나오죠. 아까처럼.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전에는 4학년 과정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모두 학이라면, 모두 거북이라면 하면서 야, 거북이 한 마리 나와, 학 한 마리 들어가 이런 식으로 했었고 또 하나는 아, 그럼 거북이 학을 네모마리 이렇게 해가지고서 학을 X마리 이렇게 해가지고서 구하는 방법이 있었고 오늘 또 새로 소개하는 거는 뭐예요? 둘 다 모르니까 하나는 X마리 하나는 Y마리 해가지고 식을 두 개 만들어서 푸는 방법을 또 연습해 보았습니다. 어때요? 재미있죠? 자, 참고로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모두 거북이라면 하고 시작하는 거는 우리 한 4학년 정도 친구들이 풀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했던 학을 X로 놓고 식을 하나로 만들어서 하는 거는 중학교 1학년 정도 가면은 배우는 것 같아요. 교과 과정에서는. 그죠? 지금 우리가 했던 이거 X마리, Y마리 모르는 거 두 개를 다 문자로 해서 하는 거는 중학교 2학년 과정쯤 가면은 교과서에 나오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그때 나오는 방법이지만 우리의 언어로, 그죠? 우리 지금 12살, 우리 친구들의 언어로도 충분히 이해가 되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예요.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답니다. 학년이 더 올라가면 또 다른 방법이 나와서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소개가 되어지고는 해요. 자, 우리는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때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건 아니다 라는 걸 늘 머릿속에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소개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런 문제 나오면 문자 두 개로 써도 됩니다. 이제 자, 7번 문제 보겠습니다. 길이가 140m인 도로의 한쪽에 처음부터 끝까지 14m 간격으로 나무를 심을 거래요. 그런데 나무는 보통 몇 그루 필요할까요? 이것도 복습이죠. 자, 길이가 140m인 도로의 한쪽부터 저 끝까지 나무를 심어요. 그럼 나무는 어때요? 나무는 1번 나무, 2번 나무, 3번 나무. 나무는 처음부터 어때요? 처음부터 1번 하고서 출발해요. 그런데 간격은 어떻게 되냐면 얘는 나무 수죠. 아래쪽에 간격을 본다면 말이죠. 이쪽에는 간격수를 한번 놔보죠. 간격수. 여기는 나무수. 나무수, 좀 간격수. 간격수는 말이죠. 처음에는 0이에요. 0. 간격은 처음에 0에서 출발합니다. 그렇죠? 네. 0에서 출발. 그리고 한 칸 가야 뭐예요? 드디어 간격이 하나 생긴 거야. 그치? 두 번째 간격 이렇게. 그래서 비교를 해볼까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간격은 0에서 출발했고요. 나무는 어디서? 1에서 출발했으니까 마지막에도 하나 차이가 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이제 실마리를 찾은 거지. 140을 간격으로 나눠. 그죠? 거리를 간격으로 나눠. 그럼 뭐가 나와요? 간격수가 나오겠지. 그죠? 그러면 간격수가 나오면 나무는 그 간격보다 하나가 더 어때요? 많아. 그죠? 왜? 처음부터 나무는 심고 출발했으니까. 그래서 1. 그죠? 그래서 거리를 간격수로 나눠서 그거보다 1 큰 수, 이게 바로 뭐가 된다? 나무 수가 돼요. 그래서 11그루를 심었겠죠? 10 더하기 1 해서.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을 잊지 않았죠? 잊지 않았을 테니까 이제 이후로는 또 이 복습이 끝나고 나면 또 활용하고 응용하는 문제들도 쭉 나올 거예요. 네, 한쪽에 나무는 11그루 심었어요. 자, 그 다음 8번 문제 볼까요? 바둑돌을 정사각형 모양으로 빈틈없이 늘어놨어요. 가장 바깥쪽 정사각형 둘레에 8번 문제 볼까요? 8번 문제는 바둑돌을 정사각형 모양으로 빈틈없이 늘어놓았습니다. 가장 바깥쪽 정사각형의 둘레에 놓인 바둑돌이 28개일 때 가장 바깥쪽 정사각형의 한 변에 놓인 바둑돌은 몇 개인가요? 하는 문제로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거를 한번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바깥쪽에 정사각형 모양의 바깥쪽 한 줄을 제가 색 테이프로 이렇게 놓아봤습니다. 이렇게 놓는다고 생각을 우리가 만약에 한다면 어떻게 바둑돌의 개수를 구할 수 있죠? 그렇다면은 이 한 줄에 놓인 바둑돌의 개수를 뭐라고 할까요? X개라고 해볼까요? X개라고 하면 그러면 이쪽에 하나씩 하나씩 있는 것만큼 여기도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쵸? 있고 그러면 여기도 X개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만큼에 있는 지금 여기 들어있는 거는 X에서 뭐예요? 위아래로 두 개를 뺐으니까 X 빼기 2만큼 있겠네요. 이렇게요. 맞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걸 몽땅 다 합한 게 28개래. 그러면 X가 몇 개인 거예요? X가 하나, 둘, 셋, 넷. 그쵸? X가 4개. 그리고 거기서 4개를 뺀 거. 그게 28개야. 그 얘기죠. 그러면 X 4개가 양쪽에 4를 더해서 이쪽 4를 없애주면 32개. 그래서 아, 한 변에 있는 건 8개야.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겠죠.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자, 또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이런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다. 어떻게? 아, 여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X개라고 이번에는 놓겠어. 그 말이에요. 얘를 X라고 놓겠어. 그러면은 몽땅 다 X가 되잖아. 그 얘기예요. 겹치는 부분이 없도록 지금 그림을 만들어 놨죠. 선생님 이 방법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자, <laughs> 그러면 여기도 X개, 여기도 X개, 여기도 X개. X가 나오면 나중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지금 겹치지 않도록 빼놓은 거 요거 하나 나중에 더해주면 되겠죠. 그쵸? 네. 그러면 X 4개, 그쵸? X 4개, X 4개가 28이야. 그러면 X 하나는 7이야. 여기는, 그쵸? 자, 그렇다면 이 두 번째 케이스는 이 한 변에 놓인 거는 X보다 하나, 여기 바둑돌 하나 더 있으니까 합해서 8개 이렇게 나오겠다는 거죠. 그쵸? 어떻게 해도 물론 8개가 나오겠지만 요렇게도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다. 그렇죠? 네. 두 번째 유형을 봤고요. 자, 그 다음에는 세 번째 유형도 한번 볼까요? 세 번째는 색깔을 좀 다르게 해가지고 또 놓아봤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세 번째는 여기를 x라고 놓죠. 한 변을 x라고 놓죠. 그러면 여기는 아까랑 똑같네요. 첫 번째 유형하고 똑같죠. X에서 2를 뺀 거. 여기는 x개. 그쵸? 그래서 얘도 첫 번째랑 같으니까 식이 똑같이 나오겠다. 이제 4 곱하기 x에서 4를 빼 28이야. 그래서 4 곱하기 x는 32야. 그래서 x는 8이야. 이렇게. 그쵸? 또 다른 생각을 하는 친구들도 있었을까요? 네, 있어요. 어떻게? 아, 나는 말이죠. 나는 여기를 x라고 놓고요. 여기 양쪽 끝을 떼버린 거를 x라고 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둘, 셋, 넷을 더하겠습니다. 이렇게. 그치? 그러면 4 곱하기 x에 4를 더해서 28이 되었습니다가 될 것이고, 그러면 4 곱하기 x는 24가 되겠죠? 그럼 x는 여기서는 뭐가 나오나요? x는 6이 나오겠지. x가 6이 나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양쪽 끝에 있는 두 개까지를 합해서 그렇게 해서 8개가 되었어요. 이렇게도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실제로 선생님 수업하면서 보면 친구들이 나름의 자기 선생님이 이렇게 해라 라고 얘기 안 하면 자기 나름의 방법들을 찾아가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볼 수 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좀 문제가 활용되거나 좀 확장되면 어느 게 조금 더 편리한지 생각을 해보라고 지금 제시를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 방법이나 네 번째 방법이 나중에 보면은 또 조금 더 간략한 문제 해결 방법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어떤 것도 가능하니까 어떤 유형에도 여러분들이 잘 해결할 수 있는 해법을 가질 수 있도록 눈여겨보시고 또 다음 문제 풀 때도 또 그렇게 한번 적용해서 풀어보기 바랍니다. 네. 자, 그 다음 문제도 한번 볼까요? 이거는 각도 문제네요. 그렇죠? 각도 문제고 선생님이 봤을 때는 뭐 도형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더하기 빼기 문제인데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가 각도 얘기할 때 각도는 360도, 그죠? 360도 완전히 회전하는 동그란 이런 원이었을 때는 우리는 얘를 몇 도라고 얘기해요? 360도, 그렇죠? 여기가 이제 원의 중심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원의 중심이 있으면 원의 중심으로부터 한 바퀴를 휘리리리리리 이렇게 돌면은 몇 도? 360도죠. 그렇죠? 360도여서 이런 직선은 몇 도인 거예요? 이런 직선은 그것의 반이니까 180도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180도에 해당되니까 아래쪽 180도, 위쪽도 180도. 그렇죠? 그래서 이런 각도기를 한번 선생님이 여기다가 씌워봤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48도라는 거예요. 여기가 48도, 여기가, 그렇죠? 여기가 48도예요. 그러면 기역은 그 나머지 요만큼은 얼마야? 이렇게 묻는 거죠. 그렇죠? 각도기에서는 그 바깥쪽 눈금에 해당되는 거네. 그렇죠? 여기 바깥쪽 눈금에 해당되니까 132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기역각을 잰다면 얘는 132도인 거죠. 그렇죠? 이거는 이제 눈금으로 한번 헤아려 본 거고, 눈금, 각도기 눈금을 갖지 않더라도 180도에서 얼마 48을 뺀 것이 132도 이렇게 그냥 뺄셈 문제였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10번 문제 가죠. 10번 문제는 넓이 문제네요. 지금 우리가 201에서 하는 이 10문제는 다 한 번쯤 다뤄보았던 가벼운 복습 문제예요. 그렇지만 중요한 부분들을 담고 있어서 선생님이 일부러 천천히 하나하나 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단위에 관련된 문제, 넓이 단위에 관련된 문제예요. 10번은 정사각형의 넓이가 얼마냐고 물었어요. 정사각형의 정의? 정사각형 뭐지요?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정사각형은 뭔가요? 어떤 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부르나요? 그러면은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요? 네 변의 길이가 같고요. 네 각의 크기도 같아요. 이거 90도 수직 직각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각의 크기도 같고 네 변의 길이도 같은 사각형을 우리는 정사각형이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자, 넓이를 구하는 데는 모든 것에 우리는 기준이 되는 단위가 있잖아요. 그래서 넓이를 구할 때도 단위가 있어요. 기본 단위. 우리가 분수를 계산할 때도 소수를 계산할 때도 자연수를 계산할 때도 기본 단위라는 게 있어요. 자연수는 기본 단위가 1이겠죠. 1부터 시작해서 1씩 커지니까. 그렇죠? 여기서는 지금 기본 단위가 선생님이 지금 따로 주황색으로 따로 빼놓은 이 사각형이 기본 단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1cm, 1cm, 가로가 1cm, 세로가 1cm인 이런 작은 정사각형을 얘의 넓이를 어떻게 정했냐면 가로 1cm가 세로로도 1cm가 이렇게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숫자끼리 곱하면 1, 단위끼리 곱하면 센티미터를 두 번 곱했으니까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얘를 1제곱센티미터라고 읽고 이렇게 생긴 가로 세로가 1cm인 이런 정사각형의 넓이를 우리는 기준으로, 예, 단위 넓이로 삼을 거예요. 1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알겠죠? 그러면 6 곱하기 6이면 이런 게 가로에 몇 개 들어가고 세로에 몇 개 들어갔는지 따져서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네, 이렇게. 이렇게 생긴 정사각형이 여기에 몇 개 들어갔어? 여기 지금 하나하나 들어가 있죠. 그렇죠? 이게 몇 개? 가로로 6개, 6칸씩, 6칸씩, 6줄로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6 곱하기 6. 그래서 6, 6에 36 해서 36 제곱센티미터. 제곱이 붙은 것은 넓이의 단위예요. 왜? 길이를 두 번 곱해서 제곱이 붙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곱이 붙은 건 넓이의 단위. 제곱이 안 붙은 건 길이의 단위. 그렇죠? 나중에는 이제 제곱이 세제곱이 되는 거 있어요. 세 번 곱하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입체도형에서 나오는 부피의 단위가 됩니다. 알겠죠? 어떻게 구별하는지 알겠죠? 그러니까 제곱을 붙여야 되는데 안 붙이면 또 틀린 거예요. 단위가 달라졌잖아. 알겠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10번 문제까지 즐겁게 또 오늘 수학 문제를 풀어보았네요. 자, 오늘 배운 것들을 잘 머릿속에 정리해서 담아서 다음번에 좀 더 확장되고 활용된 문제를, 응용 문제를 풀 때 잘 적용해서 풀기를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늘 응원합니다. 안녕.